안녕하십니까, 까리한자덕입니다. 자, 오늘 제가 찍게 될 강좌는 레그오버 강좌입니다. 이제 leg over라는 기술은 이제 라이딩을 하시다가 일정한 타이밍에 이제 한쪽 손을 놓고 이제 다리를 넘겨서 이제 반대발로 이제 롱스키딩을 하는 기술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 다리를 핸들을 넘기고 이제 오른쪽 다리는 이제 페달을 밀어서 스키딩을 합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하는 방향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라이딩을 하시다가요, 이제 페달이 한 2시 방향에 있을 때 이제 손을 떼주시면서 다리를 넘기시고 그대로 뒤쪽으로 쭉 밀어주시면 leg over가 됩니다. 이제 라이딩을 하다가 이제 페달이 2시 방향에 있을 때 이제 한쪽 손 놓고 다리를 넘기면서 이제 다시 손을 잡고 이제 다리를 이렇게 쭉 밀어주시면 이제 leg over가 완성됩니다. 자, 원래 leg over의 정석은 이제 한쪽 손을 놓고 이렇게 넘겨서 이제 하는 게 맞는데, 이제 야매로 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이제 다리를 넘겨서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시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레그오버는 핸들에 손을 떼지 않고 다리만 넘기는 야매 레그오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레그오버가 이제 일반적인 레그오버 자세입니다.
잘 보셨나요? 이게 바로 leg over입니다. 이제 다리를 이제 이렇게 넘기시면 leg over, 그 다음에 이제 프론트 휠을 옆으로 넘겨서 이렇게 하시면 반크로스 레그오버, 그 다음에 이 뒷다리를 이제 반대쪽으로 교차시키면 이제 cross leg over가 됩니다. 제가 요즘 살이 쪄서 이제 cross leg over는 안 되는데요. Leg over랑 반크로스 leg over는 이제 생각외로 쉽기 때문에 이제 금방 익히실 수 있는 기술입니다. 자, 그러면 leg over랑 반크로스 leg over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초이드! 일반 레그오버 자세입니다.
반크로스 레그오버 자세입니다.
자, 이번에는 cross leg over 일단 자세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돼.
특히 cross 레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패할 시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면 이제 다리에 큰 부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하셔야 하는 트릭입니다. 마지막으로 초이드 트릭 영상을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넘어져도 별로 안 아파.
아, 다시. 아, 노예하면 되는데 원래.
아.